조직스토킹 피해자의 고통을 착취하는 가해자들, 당신의 가족이 될 수도 있는 불안한 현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사회적 배경. 조직 스토킹은 개인이 다수에 의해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이는 특정 피해자를 겨냥하여 그 주변인들까지 연합하여 괴롭히는 형태로 정리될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피해자에 대한 조롱이나 혐오 감정을 드러내며 이 과정에서 거리에서 또는 공공장소에서 저열한 언사를 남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죽어 그냥 꺼져와 같은 불쾌한 말들이 피해자의 귀에 들려오는 것을 흔히 경험하게 됩니다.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도 조롱하는 맥락에서 이를 자연스럽게 사용하게 되는 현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조직 스토킹의 주요 모임은 특정한 지역 내에서 쉽게 볼 수 있으며 공원이나 대형 쇼핑몰, 심지어 공항에서도 그 일손에 나설 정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히 가해자들은 사회의 다양한 계층에 걸쳐 존재하여 자주 눈에 띄는 택배기사, 오토바이 배달부, 공사장 인부들까지 이들에 합류할 수 있습니다. 불쾌한 범죄가 사회를 지배하는 현실. 조직 스토킹 피해자는 끊임없는 고통을 겪어야 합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사용하는 특수한 장비는 일상생활의 소음 속에 불쾌한 언사를 섞어 보내며 말 그대로 소리의 괴롭힘을 당하게 됩니다. 피해자는 이러한 소음과 괴롭힘에 대한 스트레스로 인해 심각한 심리적 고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조직 스토킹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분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자신이 조종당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른 채 행동하게 되며 이는 더욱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이러한 현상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는 점은 더욱 우려스러운 일입니다. 피해자가 되고 있는 당신과 주변 사람들. 조직 스토킹 피해자는 단지 고통받는 개인일 뿐만 아니라 이 체계 속에서 조종당하는 다양한 가해자들을 바라보아야 할 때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